자, 오늘 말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줄거리는 이거예요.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키고요, 아벨이라고 하는 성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게 숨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윗 밑에 있던 요압 장군은 그 성읍을 완전히 파괴할 기세를 가지고 성을 에워싸면서 공성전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진압 작전이 시작되면은 성읍 전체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때 아벨 성읍에 어느 지혜로운 여인 한 명이 나와서 요압과 협상을 시도하게 되죠. 이 여인의 지혜로운 중재 덕분에 성 전체가 파괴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고 반란자만, 세바라고 하는 이 반란자만 처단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한 여인의 지혜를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질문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1번. 요압이 아벨 성벽을 쳐서 헐려고 하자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와 요압과 협상을 시도하죠. 이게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요압은 아벨성으로 숨어든 세바를 잡기 위해 어떤 전략을 썼습니까? 14절, 15절 말씀 여러분 한번 토대로 하셔서 답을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까? 네. 미리 한번 저와 이 시간 우리 순원들은 한번 예습을 해 보십시오. 예, 예습을 한번 해 보십시오. 우리 순장님들은 바빠요. 이거 끝나고요, 계속 적어야 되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거 적으셔야 되고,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셔서 제 영상 보면서 또 말씀 준비하셔야 되고, 제가 또 개별로 우리 순장님들 이 공부하라고 또 이 답지를 드리거든요. 또 그거 갖고 또 공부하셔야 되고요. 우리 순장님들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순원들은 답이라도 한번 좀 적어 보십시오. 자, 세바를 잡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썼습니까? 네, 아벨성을 향해서 토성을 쌓아요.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성벽을 쳐서 헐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15절 하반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성읍 자체를 완전히 파괴하려고. 한 사람이, 반란자 한 사람이 그 성읍에 숨어가 있는데 그 한 사람만 죽이면 되는데 그게 힘들 것 같으니까 아예 이때다 싶어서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몰살시켜버릴 그런 마음을 요압이 가지게 되는 거죠.
이 반란을 일으켰던 세바라고 하는 사람은 20장, 지금 우리가 사무엘하 20장을 보는데요. 1절에 보니까, 20장 1절에 보니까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 사울 왕과 같은 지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눈에는 다윗이 사울과 사울의 가문을 밀어내고 다윗이 왕이 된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다윗이 반갑지가 않은 거예요, 세바의 눈에는. 거기다가 지금 이 다윗의 형편이 어떻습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새벽 예배 때 쭉 저와 함께 이 사무엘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났다가 도망갔다가 간신히 왕궁으로 돌아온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 자기 집안, 자기 가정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겠느냐. 지금 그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대적하게 되고요, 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을 중심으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백성들이 세바의 말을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백성들이 이 다윗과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이 둘의 싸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당하는 것을 많이 봤거든요. 아, 우리가 또 저 다윗 따라가다가 우리가 또 많이 죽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 세바의 반역에 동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세바는 다윗의 공격에 더 이상 지원군을 얻지 못하고요, 아벨성이라고 하는 곳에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안 요압 장군이 아벨성 앞에 이르러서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언덕을 쌓고 토성을 쌓아요. 혹시 제가 그 사진 자료를 드렸는데 방송실 혹시 사진 띄워주실 수 있나요? 올라왔어요? 네, 네. 그 다른 사진요. 다른 사진 하나 더. 네, 그 사진. 그 성이 올라왔어요? 예, 저만 보이네요. 혹시 뒤에 텔레비전으로. <laughs> 예, 성이 저렇게 뾰족 올라와 있는 언덕이 있죠. 저게 성이에요. 성읍이에요. 그러니까 저렇게 올라와 있어야지 그 다른 적군들이 공격을 해도 함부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이 성을 함부로 함락시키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저 성을 무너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저 성을 놓고 언덕을 쌓아야 돼요. 토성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됩니다. 다음 사진, 아까 처음 보여줬던 사진요. 예, 저게 이제 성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찍은 그 사진인데요. 네, 저렇게 이제 쌓았어요. 저게 지금 아벨성은 아니고요. 저 성은 저 므깃도라고 하는, 예, 지금 여러분들이 정면으로 보이는 저 광야가 유대 광야입니다. 또 저 멀리 푸르르게 보이는 게 사해고요. 예, 마사다군요. 예, 마사다라고 하는 그 성인데 아마 비슷할 거예요. 저렇게 이제 푹, 높은 언덕으로 푹 올라와 있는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토성을 쌓고 언덕을 쌓고 이제 군사들이 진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토성을 쌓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내려주시고요. 자, 이처럼 요압이 토성을 쌓은 것은 세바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성 모든 사람들을 다 전부 다 죽이려고 했던 그런 계획들이 15절 하반절에 나와 있는데, 마치 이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 삼관을 다 태우려고 하는 것과 지금 마찬가지예요. 요압이 이런 무서운 일을 계획을 하게 됩니다. 만약 누가 중재하지 않았다면 또 다른 무고한 피를 흘리는 그런 동족 상잔의 전투가 벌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 다윗에게 대적하는 반역자를 처단하는 것은 의미가 있는 일이지만, 그렇다고 여러분 무고한 사람들까지 희생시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죄에 대해서 처벌하는 거 중요해요. 그러나 그 처벌 양형이 너무 무겁지 않도록, 과하지 않도록 잘 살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 다른 복수혈전이 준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번 질문입니다. 성읍에 사는 지혜로운 여인이 요압에게 찾아와서 얘기를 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18절 19절에 여러 가지 말을 쭉 하는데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왜 요압 장군 당신은 평화로운 해결책을 선택하지 않고 왜 여호와의 기업이자 이스라엘의 어머니와 같은 이 성을, 멋진 성을 다 전멸시켜 버리려고 하느냐. 평화롭게 해결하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압이 반란군을 진압한다는 명목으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진멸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세바와 반란군을 진압할 수 있겠지만 그로 인하여 무고한 그 백성들이 상처를 입은 그 민심은 돌이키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만의 다윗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왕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유다 지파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여인은 요압이 망각하고 있었던 바로 이 점을 다시 한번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인은 요압이 멸하려고 하는 그 성, 또한 이 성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고 거기 안에 있는 백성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다, 다윗의 백성이다. 그러면서 이왕이면 평화롭게 해결하자, 그런 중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 여인은 세바만 내주면 물러가겠다라고 한 요압에게 뭐라고 대답을 하죠? 21절에 예.
좋다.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너한테 던져줄게. 예. 세바만 죽여서 그 사람 머리 너한테 줄게. 그런 약속을 하죠. 요압은 사실 이 세바의 선동에 미혹된 그 성의 모든 사람들을 응징하는 데까지는 관심이 없었어요. 오직 다윗을 대적한 세바라고 하는 한 사람만을 처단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 협상 테이블에 앉은 여인과 그리고 요압이 서로의 필요와 서로의 요구사항을 절충합니다. 무고한 백성은 살리고 반란을 일으킨 세바만을 처단하겠다라고 하는 데에 함께 합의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지혜로운 여인의 용기 있는 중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만약 이 여인이 요압과 담판을 지었다 할지라도 그녀가 만약 아벨성 사람들을 설득하지 못했다면 자칫 여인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런 위험 부담을 기꺼이 끌어안고 과감하게 요압을 찾아가서 협상을 하고 있는 그런 지혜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나눔 1번입니다. 뒷장으로 넘기셔서 신명기 20장 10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다 그럽니다. 성읍을 치기 전에 화평을 도모하라. 예, 평화를 먼저 생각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런데 요압은 이 말씀을 어기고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무고한 사람들이 있는 아벨성을 모조리 파괴하려고 했죠. 목적과 명분을 위해서 생명과 평화를 해치는 결정이었는데 오늘날 이런 일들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는지, 폐해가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순원들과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된다 그러는데, 만약에 그 소가 여러분의 가정이라면, 여러분 남편이고 여러분 자녀라면 희생할 수 있겠습니까? 뭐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나눔 2번, 아벨성의 지혜로운 여인, 무고한 희생을 막는 평화로운 방식을 제시함으로 요압의 폭력적인 방식을 막았죠. 우리 공동체와 사회를 생명을 존중하는 평화로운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지혜 태도 뭐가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나눔 1번이 아마 아벨성 사람들의 관점으로 그렇게 질문을 했고요. 나눔 2번은 아벨성의 지혜로운 여인의 관점에서 그렇게 질문을 한 것인데, 우리 순장님들 뭐 두 개 다 나누셔도 좋고요. 두 개 중에 한 가지만 나누셔도 좋겠습니다. 좀 더 실제적인 것들을 한번 고민하셔서 순원들하고 한번 나눠보십시오. 자, 2번 질문. 반역자 세바는 처형되고 진압군은 해산되게 되는데, 자, 1번 요압과 협상을 마친 여인 성읍에 돌아가서 어떤 일을 하죠? 22절에 세바를 처형하도록 지혜로운 말로 성읍 주민들을 설득하죠.
예, 이 여인은 요압과 협상한 대로 성읍으로 돌아와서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아마 세바의 반역이 잘못됐다, 따라가지 마라, 잘못된 반역에 합류했다가 우리에게는 더 큰 비극을 초래하게 될 거야, 뭐 이런 저런 말들로 설득을 했겠죠. 그리고 이 여인의 말에 설득된 백성들은 세바의 머리를 그 자리에서 베어서 요압에게 던집니다. 여인은 힘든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임기응변으로 그렇게 행동한 것이 아니라 말의 진정성을 과감한 그런 행동으로 직접 보여줬어요. 성도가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이 여인처럼 용기 있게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변화되지 않는 공동체는 건강할 수 없어요. 공동체의 문제가 뭔지 정확하게 진단하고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거기에 따라 공동체 안에 변화가 필요해요. 그 변화 용기 있게 실천하는 것, 그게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모습입니다. 자, 2번 세바의 죽음을 확인한 요압 진압군은 뭘 합니까? 이렇게 다 같이 하면은 <laughs> 단점이 뭐냐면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우리 순장님들만 따로 좀 모아다가 해서 순장님들한테 물어보고 답도 좀 들어보고 의견도 들어보고 해야 되는데 이 거리가 너무 멀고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렇게 일일이 좀 듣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2번의 답은 이거죠. 요압이 나팔을 불고 진압군은 해산하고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요. 요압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자, 22절 한번 보실까요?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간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의 의견이 있는데, 하나는 2번 질문처럼 진압군이 흩어졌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은 또 하나는 세바를 따르는 무리들, 즉 반란군이 흩어졌다라고 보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성경 보시면은 밑에 뭐 해설해 놓은 그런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떤 분들은 뭐 이 진압군이 이 무리들이 돌아간 사람들이 뭐 진압군이다라고 하는 성경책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성경책은 반란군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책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저는 이 반란군으로 저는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1절에 보니까 20장 1절이에요. 세바가 반역을 일으키면서 나팔을 불면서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선언한 것이 지금 이 22절 무리가 흩어져 각기 장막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이 문학적인 표현으로 보면은 이 수미상관, 처음과 끝이 서로 연결되는 것을 수미상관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거든요. 이런 문학적인 관점으로 이 말씀을 보면은 여기서의 무리는 반란군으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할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요압은 세바의 선동에 휘둘렸던 무리들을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퇴로를 열어준 겁니다. 길을 터줬어요. 악은 제거하되 또 다른 불필요한 복수의 씨를 남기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반란군이 돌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습니다. 죄에 대해서 단호하되 그것이 또 다른 보복이 되지 않게 의롭게 판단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나눔 3번입니다. 사람들을 의롭고 평화로운 길로 이끌기 위해 설득하는 것이 지혜자의 숙명이고 책임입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를 평화롭게 이끌어가는 것이 우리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우리 순장님들의 책임이에요. 자, 주변에 설득이 필요한 사람 누가 있는지, 누가 필요할까요? 우리 교회에 하고 있는 일을 반대하는 사람들, 혹은 우리 교회 일에 있어서 어떤 태클을 걸고 제동을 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누구인지, 그들을 어떤 말로 설득할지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오늘 이 시대를 분열의 시대라고 그러죠. 네, 정치적인 분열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세대와 세대가, 또 계층과 계층이, 부모와 자녀 간에 뭐 이렇게 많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다양성과 분열은 분명히 달라요. 다양성이 공존한다는 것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분열은 왜 생기는 겁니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배척하기 때문에 바로 이 분열이 생겨나는 것이죠. 다양성과 분열은 분명히 다릅니다. 다양성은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요압은 한 나라의 지도자였지만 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죽어도 다 전멸되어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방식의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야고보는 이런 요압의 태도에 대해서 엄중하게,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경고를 하는데요. 야고보서 3장 15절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예, 이런 인간적인 생각들은 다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이고 귀신의 생각이다라고 이 야고보가 정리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 분열은 자기의 정욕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밝히면서 이러한 분열은 혼란만 야기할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열의 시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화평케 하는 것이겠죠. 화평케 하는 것. 물론 여러분, 이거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으로 결코 내가 속한 공동체를 화평하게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내 유익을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오늘 지혜로운 여인, 여호와의 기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압의 좁은 어리석은 시선을 깨우쳐 줄 수가 있었습니다. 나의 유익이 아니라 여호와의 기업, 곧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화평케 하는 사람들의 출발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분열된 곳이 하나가 되는 그런 화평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